정말 이 아이들은 제가 만들어서 정말 자부심이 있는 아이들이에요. 몇 년을 키웠을까요? 밭에서 키워서 이 분까지 올라오는 시간까지 5년 이상이 걸린 것 같아요. 매장에 오시는 매니아분들은 엔젤 세비얼이라든지 이렇게 제가 만든 철화들을 많이 좋아라 하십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와서 보면 더 매력 있고 멋있기 때문이죠. 지금 이 아이들은 하엽 정리가 끝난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물주기도 했고요. 이게 지금 보면은 물주기를 제가 한 번 정도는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을. 좀 찌글찌글 거리는 아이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한테 너무 감사한 거는요. 올 겨울 정말 물 한 모금도 주지도 않았는데 진짜 겨울을 이렇게 잘 견뎌냈잖아요. 아이들이. 얼마나 고마워요. 응? 정말 제 새끼들. 정말 정말 사랑하는 제 새끼들입니다. 사실 이렇게 만들어서 작품으로 나오기까지는 정말 오랜 세월이 걸려요. 사다 키우면 되지요. 사다가 팔면 되지요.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요. 재주가 있어요. 제가. 다육이를 또 아름답게 만드는 재주요. 그래서 만들기도 하고 사다 팔기도 한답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너무 힘드시지요? 저도 많이 힘드네요. 일도 해야 되고 이제 연탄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주나 다음 주 초반까지만 하고 저는 이제 중단을 할 것 같아요. 왜 그러면 영하 지금 3도뿐이 안 나가는데 뭐로 저기 연탄을 그렇게 가동을 해요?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그냥 저의 노하우인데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저는 나중에 밭을 보여드릴 텐데요. 다육이 밭을.
밭에 있는 아이들이 아무래도 좀 습도가 높잖아요. 그래서 잘못 관리를 하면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밭에 있는 아이들, 그리고 이렇게 물 준 아이들, 이 아이들의 습을 말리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연탄을 조금 늦게까지 피우는 그런 경우랍니다. 지금은요, 이 아이들이 물을 줘서 색깔이 이렇게 빠진 거예요. 원래는 이거보다 색감이 더 예뻐요. 저희 이쁜 아이들 구경 잘 하시고 저한테 힘이 되실 수 있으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여기 요렇게 전체 샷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정말 제가 정말 사랑하고 제가 열심히 농사 지어서 이렇게 작품으로 나온 아이들이랍니다. 그리고 대전에 오실 기회 있으시면 한번 놀러 오세요. 만난 차 한잔 대접할게요, 여러분. 남은 오후도 행복하시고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일이 산더미처럼 많답니다. 일할게요.